프로야구가 한국 프로스포츠 사상 처음으로 천만 관중을 넘겼습니다. 올 시즌 폭발적인 인기와 치열한 순위 경쟁 이후 시즌이 끝나면 또 한 번 주목해야 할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에프에이 시장인데요. 열 개의 구단 스물아홉 명의 에프에이 선수들 중 집중해서 봐야 할 주요 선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에프에이에서는 특히 투수 자원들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중 예비 에프에이 최대어 엘지 트윈스의 최원태 선수는 프로 데뷔 처음으로 에프에이 자격을 얻습니다. 엘지의 선발 투수 최원태는 올 시즌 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으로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이고 있지만 이천십칠 년 당시 백사십구 점 일 이닝을 소화한 이후 여덟 시즌 연속 백 이닝 기록을 세우면서 리그 정상급 선발 투수로 성장했습니다. 선발 투수의 중요한 덕목 중 하나가 이닝 소화력이기 때문에 최원태 선수는 에프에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엄상백 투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올 시즌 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팔을 기록했고 최근 삼 년 내내 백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꾸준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 강한 투구력과 섬세한 제구력으로 활약하며 마법 같은 케이티 위즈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 입장에서도 놓치기 어려운 투수입니다. 케이티 위즈에서 주목할 선수는 엄상백 선수뿐만이 아닙니다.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또 한 명의 케이티 위즈의 자원 심우준 선수는 뛰어난 수비력을 가진 유격수입니다. 강한 어깨와 순발력, 캐칭 능력은 물론 플라이볼과 오버타구에도 강점이 있어 유격수로서의 모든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주루 센스와 스피드까지 있어 이천이십 년 시즌에는 도루왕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대체 불가 내야의 자원 심우준 선수가 어느 팀을 바라보게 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원클럽맨 최정 선수. 이천십팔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 구단 당시 육 년 최대 백육억의 에프에이 계약을 맺은 이후 세 번째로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케이비오 홈런왕 삼 회, 삼루수 골든글러브 팔 회 수상으로 리그 최고의 삼루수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개인 통산 사백팔십육 홈런을 터뜨리며 케이비오 리그 최다 홈런 일 위 레전드 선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과연 최정 선수는 다시 한번 에스에스지에 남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두산 베어스의 핵심 삼루수 허경민 선수는 올 시즌 타율 삼 할 삼 푼, 오피에스 영 점 팔오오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지난 일곱 시즌 연속으로 백 안타를 달성하며 꾸준한 성적을 유지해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사 년 전 칠 년 계약을 맺었고 옵트아웃 조항이 있는 만큼 에프에이 시장에 나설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사 년 동안 괜찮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시장에 나선다면 삼 년 이십억 이상의 계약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임기영 선수는 올 시즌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일을 기록하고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활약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롱 릴리프 선수로 경쟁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에서는 구원 등판으로만 무려 팔십이 이닝을 책임지는 철완의 면모를 뽐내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그는 상당히 매력적인 선수로 충분히 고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아 타이거즈의 불펜의 핵심 장현식 선수는 올 시즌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사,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속구와 멀티이닝 소화 능력과 같은 다양한 매력으로 리그 정상급 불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젊은 나이와 꾸준한 성적을 바탕으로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많은 팀들이 그의 영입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기아 타이거즈 입장에선 임기영 선수와 장현식 선수가 동시에 에프에이로 이적하게 되면 불펜에 큰 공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불펜 상황이 여유롭지 않은 기아는 이 두 선수를 잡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들의 계약 금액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마지막으로 롯데자이언츠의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수는 올 시즌 오십육 경기에서 이십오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오로 롯데 불펜의 중심을 지켰습니다. 팀의 부상과 부진 속에서 롯데 불펜을 지켜 안정감을 만들어냈지만 그의 나이와 최근 성적 부진을 고려한다면 장기 계약보단 단기 계약으로 제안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의 역사상 마무리다운 마무리로 평가받는 김원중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선수들의 선택은 그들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각 팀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프에이를 선언한 선수들이 그라운드를 지킬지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갈지 기대됩니다.